안녕하세요. 국립산음치유의 숲입니다. 산음치유의 숲은 치유의 숲 일 호로 아름다운 계곡과 자연님이 울창한 산림치유인자가 풍부한 곳입니다. 산음치유의 숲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산림치유를 함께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발목 돌리기. 방향과 발을 바꾸면서 돌려줍니다. 무릎 돌리기. 무릎을 들고 정강이를 방향과 발을 바꾸면서 돌려줍니다. 고관절 돌리기. 허벅지를 들고 방향과 발을 바꾸면서 크게 돌려줍니다. 엉덩이 돌리기. 방향을 바꾸면서 돌려줍니다. 스쿼트 오 회 반복합니다. 오금 펴기 이 회 반복합니다. 등 근육 풀기. 손을 뒤로 이 회 반복합니다. 오십견 예방. 지팡이를 길게 잡고 삼 회 반복합니다. 어깨 풀기. 손을 지팡이에 걸쳐 좌우로 흔듭니다. 옆구리 늘리기. 천천히 좌우로 크게 늘려줍니다. 숨 고르기 삼 회 반복합니다.